Hi! 저희가 오늘은 어디를 왔냐면 바로
강남 신세계 스위트파크에 왔습니다.
지난번 저희 그 더현대 <laughs> 더현대 크리스마스 기념해가지고 여러 개 맛집 소개를 해드린 컨텐츠가 있었는데 그걸 너무 좋아해 주셔서 이번에는 이 탄으로 강남 신세계에 왔습니다.
음.
마침 댓글로도 요청을 주셔가지고 네, 저희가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가시죠!
고!
고!
이렇게 크리스마스 마켓도 있습니다.
우와, 시골지는 아주 눈이 멀어버렸어요.
어? 아, 연장님 지금 줄 기다리는데
아니, 저는 일을 하려고 하는데 이게 자리가 자꾸 안 보여가지고 여기 자리 있는 줄 알고 온 거예요, 여기.
누가 봐도 가방 가게인데.
아, 크림 브륄레야? 이 겉에가? 자, 이번 먹어볼 건
가리게트. 이게 일본에서 건너온 브랜드인데 아몬드 파이 사이에다가 이제 크림이랑 이제 과일이랑 이렇게 하는 건데 딸기 올라간 게 대표 메뉴인데 이름이 딸기 맛이 아니라 나폴레옹 맛이래요.
음.
왜 나폴레옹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게 시그니처니까 한번 먹어볼게요.
근데 먹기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되게 부실어져. 음, 되게 딸기가 있어서 그런지 상큼하고 파이가 맛있네.
나는 이 겉에가 반지르르 해가지고 설탕 코팅이 돼 있어서 되게 달 거라고 생각했거든?
음,
근데 되게 담백해.
음, 뭔가, 음,
어, 그냥 파이야.
음, 음, 음,
그런 설탕물을 하나도 안 묻힌? 음. 근데 여기 안에 들어간 크림도 그렇게 안 달고 이 위, 겉에 이제 파이나 이런 것도 거의 안 달기 때문에 진짜 엄마한테 줘도 이거는 달다고 싫어하시지 않을 맛.
음, 음.
음.
되게 뭔가 고급 디저트 먹는 것 같아요.
음. 근데 한 가지 단점은 먹기 너무 어려워요.
음,
음. 이게 너무 돌아다녀가지고 저희처럼 여기서 먹기보다는 집에 가져가서 뭐 들고 드셔야 될 것 같아.
음, 집에서. 음, 그리고 옆 사람 나눠주기도 애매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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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간 잘 부스러져가지고.
음. 근데 좀 특이하긴 하다.
음, 음, 맞아.
이거는 평소에 못 봤던 디저트라서 특이한 것 같아요.
맛도 처음 먹어보는 맛이라서 저는 이거 일단 추천.
음.
삼십 분 기다렸어.
음, 소금빵이 이렇게 생겼어요.
와, 샤넬 같네요. 다음은 블루베리. 오. 자, 여기서 제일 줄이 길다는 베통에서 사온 소금빵입니다. 여기 소금빵은 아홉 가지 종류가 있고 한 사람당 네 가지 종류를 살 수가 있대요.
어, 근데,
근데 눈앞에서 품절이 계속돼가지고 사실 마지막으로 갈수록 내가 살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어.
어. 근데 너무 특이하게 생겼다, 진짜.
음.
음.
아니, 내가 먹었던 소금빵은 그 살짝 질긴 맛이 있잖아.
음.
근데 얘는 바삭함이 엄청 강해.
음.
크루아상 같아, 느낌이.
아무래도 블루베리 맛이다 보니까 뭔가 베이글 같거든요. 그리고 얘는 쫄깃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바삭한데 얘는 바삭함 하나도 없이 되게 쫀득한 그런 베이글의 식감인데 맛은 버터 맛이 강해서 또 약간 오묘하게 그 소금빵이 연상 생각이 나긴 해요.
음. 미쳤다. 어어어. 음.
이 겉에도 이렇게 소금이 쭉 뿌려져 있고, 음.
음.
안에 블루베리 잼도 있어가지고 그냥 적당히 상큼하게 좀 잡아주는.
음.
근데 나 이, 이걸 한번 같이 비교를 해보고 뭐가 더 맛있는지 먹어볼래.
아니, 너무 맛있어. 아니, 사실 저희가 오늘 호텔 뷔페를 먹고 왔거든요, 점심을.
맞아. 그래서 사실 저희 지금 먹는 거 가위바위보 하면서 <laughs> 누가 먹을래 이러고 있거든요. 지금 진 두 명이에요. 진 두 명.
어, 이거 약간 진짜 본연, 빵 본연의 맛이 너무 맛있어.
음, 음.
음.
나는 근데 이게 더 맛있다.
오.
왜냐면 이게 좀 더 그 소금빵이랑 조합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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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고소하면서 깨가 정말 많아가지고 되게 그 와그작하는 식감도 너무 좋고, 음, 어, 저는 얘가 조금 더 둘 중에서는 더 맛있어요.
어. 음, 음, 음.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건 진짜 네 개 사도 되겠다, 이거.
음. 마카롱 맛집.
네.
자, 다음은 껠끄쇼츠의 마카롱인데 한창 마카롱 유행했을 때가 있잖아요.
맞아.
근데 그때 마카롱 맛집을 엄청 찾아다녔었는데 그때 좀 약간 여기가 되게 유명하다고 들었었어. 근데 딱 여기 있어가지고 바로 마카롱을 구매를 했습니다.
저는 일단 처음 먹어보거든요. 일단은 비주얼이 일단 만지자마자 조금 금방 으깨지는 스타일이에요.
음. 음. 그래, 마카롱은 이 맛이지.
확실히 빵집에서 파는 마카롱이랑 차원이 다르다. 차원이 다르다.
아니, 여기 진짜 유명해.
어, 근데 맛있다.
여기가 꼬끄가 쫀득하기보다는 조금 바삭한 스타일인데 이 바삭한 게 약간 머랭쿠키 같기도 하고 오랜만에 마카롱 먹어서 그런 건지 몰라도 되게 맛있어.
음. 음. 음.
음.
와, 근데 이 조그만 거 하나에 되게 초코가 엄청 응축되어 있는 맛이야.
음.
오, 그래서 이게 무조건 아이스 아메리카노야.
와, 이 마카롱이 유행이 요즘은 좀 지났지만 그래도 나는 여전히 마카롱을 사랑한다 하시면 껠끄쇼츠 잊지 마세요.
어. 잊지 마세요.
두 개 드릴까요?
네.
스푼 두 개요.
네. 짠. 자, 다음은 미니마이즈의 쌀밤 푸딩인데 여기가 유명한 게 뭐냐면은 밀가루가 안 들어가고 글루텐 프리여가지고 좀 속이 편한 그런 빵으로 되게 유명한 집이에요.
음. 어.
그래서 한번 먹어볼게요.
그런가?
음. 어, 진짜 전형적인 브레드 푸딩 맛인데 되게 안 달다.
음.
오, 그래.
음.
그냥 진짜 담백. 음. 그리고 밤이 생각보다 많이 씹혀.
그리고 뭔가 식감이 막 부드러운 게 아니라 이 혀, 혀에서 약간 오돌토돌한 게 좀 느껴지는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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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근데 진짜 많이 안 달고 되게 담백하고.
어, 하나도 안 달다.
어, 어, 그냥 단맛도 막 인위적인 진한 단맛이 나는 게 아니라 정말 그 그대로의 어, 본연의 맛이라서 그래서 전체적으로 그냥 담백해요.
음. 음, 음, 음. 본연의 맛. 음.
어.
그냥 진짜 밤이야.
음. 어.
어어어.
그래서 만약에 좀 진짜 막, 아, 막 달달한 디저트가 땡겼는데 이걸 먹었다 하면 좀 아쉬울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이제 저희 같이 <laughs> 좀 막 너무 단 걸 안 좋아하는 사람들이라면 괜찮게 왜 먹을 수 있는 맛.
어.
그리고 어른들이 조- 잘 먹을 수 있는 맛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글루텐 프리니까 좀 그런 거 소화 안 되시는 분들은 좀 무난하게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쌀 디저트다.
음.
음. 자, 그 다음은 바로 부창제과라는 집인데 여기는 이장우 님이 개발에 참여를 했다고 했나? 어, 그래서 그 입구에서도 이제 이장우가 뭐 어쩌고저쩌고 한 요런 게 나와 있고 아무튼 그런 호두과자집이에요.
어, 음. 아, 일단은 이렇게 단면을 까서 봤을 때는 약간 생각보다 그렇게 특이점이 없긴 한데 저는 제일 궁금한 게 이 우유니 소금 호두 과자였거든요.
<laughs> 어.
마침 딱 걸렸네 내가.
나는 완두인데 콩이 진짜 들어있어. 원래 완두는 이렇게 콩이 들어있는 게 아니라 으깨줘야 되거든요.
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앙금 같은 것만 이렇게 들어있는.
어, 이게 콩이 들어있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음. 근데 막 엄청 특별하진 않다.
음.
이, 요 안에 있는 요런 앙금이 나한테 너무 익숙한 맛이라서 그런지 그렇게 막 호두 과자에서 이런 맛이? 이건 아니야.
음.
그냥 음, 요런 맛?
막 크림의 존재감이 엄청 강한 것 같지 않아요. 그냥 이 우유, 우유니 소금 맞지?
음.
그 맛이라고 하니까 약간의 짭짤함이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한데 방금 소금빵을 먹어서 그런지 사실 짠맛도 많이 느껴지지 않고 좀 더 고소한 호두과자 느낌?
음.
좀 더 색다른? 음.
그리고 필링 대비 빵이 좀 두꺼운 것 같아.
음.
그래서 앙금 맛이 사실 그렇게 제대로 느껴지진 않아요. 어.
음.
조금 묻힌다. 반죽 맛에.
음.
음.
막 맛은 있는데 그렇게 특이점이 크진 않아가지고 무난한 느낌.
음. 음. 음.
짜자잔. 쇼토.
음.
음. 그냥 진짜 맛있는 딸기 케이크 맛. 음. 그냥 동물성 생크림 빵빵하게 넣고.
음.
알고 보니까 식물성 아니야?
맞아, 동물성 백 퍼센트야.
아, 그래?
빵빵하게 넣고 딸기 넣고 이래가지고 되게 실패하기가 힘든 맛이고 시트도 얇아가지고 되게 부서지는 식감?
어.
약간 녹는 식감이에요.
음. 어. 근데 혹시 급하세요? 왜 이렇게 말을 빨리.
애기 하원까지 삼십 분 남았어. <laughs>
<laughs> 아, 어제 진짜 크림 자체도 되게 맛있고 딸기도 일단은 막 신맛 전혀 없이 적당히 달달하고 좀 신선한 딸기인 것 같아요.
음. 아, 근데 크림이 너무 맛있다.
음, 음,
크림이 그렇게 안 달면서 되게 우유스러운 고소한 맛?
음,
음, 그게 돌아.
음. 음. 오, 이거는 저 아직 완전 딸기 제철이라고는 생각을 안 해가지고 약간 딸기 맛이 괜찮을까라고 걱정을 했는데 어, 생각보다 진짜 맛있어요.
맞아, 맞아, 맞아. 음, 음.
어, 얘는 딱 그 전형적인 그 맛있는 딸기 케이크를 먹고 싶다고 하면 여기서 이거 사 먹는 거 추천드려요.
음, 그리고 여기가 요렇게 정사각형으로 생겨가지고 종류별로 해서 이렇게 홀케이크를 만들 수 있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만약에 나는 한 가지 맛이 싫다 하시면은 여기서 네 조각 사가지고 그렇게 여러 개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블루 리본. 짠. 자, 다음은 카라멜입니다. 여기는 어, 마망갸따로 하고 블루리본 되게 많이 받은 집이고 여기도 제가 이름을 들어봤어요.
음,
여기는 수제 카라멜 집으로 되게 유명한 곳인데 카라멜 맛이 굉장히 다양하고 디저트 라인이 있고 고메 라인이 있어요. 근데 저희는 디저트 라인에서 핑크 솔트 맛이랑 무화과 맛 이렇게 인기 있다 해서 샀습니다.
음. 아니, 근데 패키지가 너무 이뻐.
어, 샤넬, 샤넬, 샤넬.
무슨 진짜 향수, 어, 향수병 같고. 와, 이거 진짜 아이디어가 너무 되게 고급스러워. 이거 선물 주기에도 좋다.
음, 음.
부담도 안 가고.
먹어볼게요. 수제 카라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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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이에 엄청 달라붙을 줄 알았는데 전혀 안 그러다.
음, 음, 음.
깔끔하고.
저는 이게 그 핑크 솔트라서 그런지 은은하게 짠맛이 나면서 그 카라멜 단맛이 좀 돈다 그래야 되나?
음,
그 되게 진짜 단짠이야.
음.
근데 나는 이에 좀 붙어. 그래도.
아, 왜?
음. 근데 일반적인 카라멜보다 훨씬 괜찮아.
음.
음.
얘는 그 무화과가 들어갔는데, 그러니까 진짜 무화과, 말린 무화과.
음.
말린 무화과 들어가서 식감이 되게 좋고, 그 무화과 안에 있는 깨라, 씨앗이라고 해야 되나?
음, 음, 음.
그게 톡톡 씹혀가지고, 얘는 좀 씹는 그 식감이 있어요.
아, 얘는 근데 선물용으로 받고 싶다. 약간 내 돈 주고 사기보다는 누군가한테 선물 받고 싶은 맛.
음, 음,
음.
음, 맞아. 근데 무화과 요거는 약간 부모님한테 선물 드려도 좋을 것 같아.
음. 음.
음.
음. 짠!
짠.
저희가 강남 신세계 스위트파크를 털어봤습니다.
와.
사실 좀 여러 번 다녀오면서 이제 털어보려고 했는데 오늘 필 받아가지고 그냥 보이는 대로 막 찝어서 저희가 열심히 털어봤거든요. 근데 뭐 생각보다 되게 맛있게 먹을 만한 디저트들이 많더라고요.
음.
그리고 일단 평일이라서 그런지 줄 쓸만 했어요.
어.
맞아.
좀 웬만하면 긴 거는 삼십 분 정도 썼지만 이게 주말에는 거의 막 한 시간 이상 줄을 선다고 했으니까 만약 들리실 분들은 평일에 오시는 걸 또 추천드리겠습니다.
음. 음. 그리고 여기가 좀 각 잡고 디저트 라인만 준비한 공간이라서 그런지 약간 너무 유행 타는 브랜드들보다는 좀 굳건히 자리 잡고 오랫동안 운영해 오신 디저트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좀 진짜 나는 디저트를 좋아한다 하시면은 여기 오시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어.
어, 그리고 지금 마침 이제 크리스마스 분위기에 맞춰가지고 되게 예쁘게 잘 꾸며놨으니까 한번 여기서 사진도 건지고 맛있는 디저트 드시길
음.
맞아, 맞아.
바랍니다.
음. 그럼 저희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